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7일에 태어난 사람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이 7일에 태어난 사람들을 보면은 위에 때 조상에서 공을 많이 들여서 아주 많이 들인 그런 분들이 있어서 많아서 다 칠성님 전에 초발언하면 더 좋고요. 또 이 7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귀하게 빌어서 공들여서 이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좀 이렇게 칠성에 많이 빌어라 이런 말을 많이 하고, 이 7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탯줄을 감고 나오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칠성에 이렇게 빌어라 이런 소리를 많이 하는데, 이 7일에 태어나시는 분들이 성질이 급하고 인내심이 좀 약해요. 그리고 이것 조금 하다가 말고 저것 조금 하다가 좀 이렇게 무너지는 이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 조금 하고 저건 조금 하다 보니까 속에 우라병이 많은 게 또 이 7월에 태어난 사람, 7일에 태어난 사람이에요. 그래서 7월이나 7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정말 공을 많이 들여야 된다. 조상의 기운을 좀 이렇게 받아서 태어난 7일생 또 공을 많이 들여야 출세가 빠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신적인 기운이 아주 많은 게 7일이요 7월생입니다. 그래서 공을 많이 들여야 내가 좀 나를 돕는 그런 행운의 귀인이 나에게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의견이 좀 이렇게 충돌이 많은 게 7일생이고, 부모 형제가 또 많이 도와주는 게 17일생, 또 27일생들은 좀 이렇게 번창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강한 고집, 7일자가 앞이나 뒤에 들어가신 분들은 강한 고집이 좀 있고요. 강직한 성품, 또 독립심이 강하고 인내심이 강해서 강한 성격으로 강한 고집으로 또 오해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독립심, 인내심이 강하지만 적을 만들면 안 좋기 때문에 똥꼬집을 좀 내려놓는 게 좋다. 전화 좀 받겠습니다. 또 이 7에 태어나시는 분들이 보면은 사교성도 좋고요. 또 이 무당이 아니더라도 좀 신기운이 조상 기운을 많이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조상이나 자기가 가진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면 좀 승부수가 빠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또 이 7에 태어난 사람들이 자만심과 똥꼬집만 내려놓으면 잘 살 수 있고요. 또 집념이 강하고요. 또 마음이 넓어요. 7자에 태어나신 분들, 7월에 태어나신 분들이. 그리고 배짱이 좋고 또 포부도 있고요. 용맹스럽고 강직하고 독립심이 강해. 영업하시는 분들, 1등 하시는 분들, 잘 나가시는 분들 보세요. 7월생이나 끝자리가 7에 태어나신 분들이 이렇게 잘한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정말 공을 많이 들여야 되고 또 조상의 기운을 많이 가지고 태어난 이 7자에 태어나신 분들 공을 많이 들이면 출세 가도가 빠르고 또 신적인 기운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공을 많이 들여야 나를 돕는 행운의 기운이 들어오고 또 이 7자에 태어나신 분들이 보면 한 가지를 꾸준히 해야 성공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정육점도 괜찮고 과수원도 괜찮고요. 또 꽃가게를 운영하는 것도 잘 맞습니다. 부동산에 또 이렇게 있는 분도 괜찮고요. 또 임대업을 하시는 것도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너무 강하면 또 부러져요. 그죠? 알고도 쏟고 모르고도 쏘아주면 부드럽게 넘어가면 그 사람들도 다 사람이기 때문에 나를 이해를 하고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를 도와주는 그런 사람들이 또 나를 도와주는 그런 일이 또 생긴다. 저는 이렇게 보고요. 노력한 만큼 또 신중하고 노력파이고 또 잠재 능력이 아주 뛰어나고 임기응변이 아주 좋고 또 타고난 명예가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높은 자리 또 가정이 좀 편하거나 또 부모 조상에서 또 이렇게 이 칠자에 들어 있으신 분들이 유산이나 재산 상속받고 나서 좀 이렇게 나태해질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칠자에 들으신 분들 조상이나 부모한테 받은 재산 지켜야 좀 화를 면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가 주신 땅 더 늘려나가는 것도 좋고, 올해는 또 이렇게 많이 빌어서 공들여서 가면 명을 좀 이어갈 수가 있고 내년에도 괜찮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올 하반기부터 칠자에 들으신 분들은 운이 확 열리고요. 또 이분들이 안 빌고 살면은 뒤집어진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명과 복을 관장하시는 칠성님전에 초발언을 좀 하시면 좋고, 좀 신이 그러면 도와준다. 신이 도와줘야 내가 잘 풀리는 팔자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공을 많이 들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7일생들, 7월생들 칠자에 들어가신 분들이 뭐 좀 이렇게 성질이 급하고 뒤돌아서면 먹은 마음 없고, 또 화를 내도 그 순간뿐이고, 내가 언제 그랬냐, 너 무슨 일 있었어? 이런 분들이 많아요. 쿨해요. 칠자에 들어가신 분들이. 그리고 예의가 굉장히 밝고 10번 보면 10번 인사하고 20번 보면 20번 인사하는 게 칠자에 태어나신 분들의 특징이고요. 이 칠자의 행운의 숫자가 칠자잖아요. 근데 이 칠자에 들어가신 분들이 올 음력 5월 달부터 승승장구해서 내년에는 더 좋다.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점사가 나왔으니까 믿고, 또 성질이 급하고 또 그 목소리가 크지만 뒤돌았으면 먹은 마음 없이 또 화난 것도 언제 그랬냐, 이게 칠자에 태어난 사람들의 성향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무당집에 한 곳에 정해놓고 다니는 것도 좋고, 전문 선생님을 좀 하나 이렇게 한 분을 이렇게 그 어드바이스 받는 것도 좋겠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내가 부동산 쪽에 투자하고 싶다. 그러면 한 분을 딱 선택해서 거기에 올인을 하면 내가 좋은 땅을 구입할 수 있는 운기가 들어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직장 다니시는 분도 올 음력 5월 달부터 좋은 일이 있고 구설 입설 타던 것도 없어지고, 또 내가 부모한테 한 재산을 받거나 유산을 받아서 상속받고 나서 더 그 상속받은 땅이나 건물이 올라서서 이익이 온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 7월달이나 7일, 17일, 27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한 발 더 바쁘게 뛰시고 전문가와 상담을 해서 아는 길도 물어서 가시면 더 흥할 수 있고, 또 내년에는 더 성숙해서 내년에는 더 좋은 일이 있습니다. 그러니 물론 이제 연월 일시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틀리겠고 몇 시에 태어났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제가 볼 적에는 찾아오시면 또 달라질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뚝을 받겠습니다. 그러나 대체로 7일에 태어난 사람은 흥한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